반드시 지금이 선매수해야 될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우리는 전개할 수 있다. 전세 낀 세팅으로 우리는 선매수가 가능해졌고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바뀝니다. 안 바뀔 수가 없어요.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일오칠팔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장안동 래미안 아파트에서 삼십 평대 거주한 지 사 년째입니다. 현금 마련이 일억 정도 생겨서 좀 더 신축으로 이동해도 될지 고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제가 극도로 싫어했던 선매수 후매도 전략, 지금 바로 상급지역 갈아타기로 매수 시점 잡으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 이유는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역적 입지로 봤을 때는 장안평역 뒤편에 있습니다. 장안동 삼거리 쪽에 있는데 어, 입지가 사실 그렇게 썩 좋은 입지만은 아닙니다. 아파트 자체적으로는 굉장히 좀 뭐 좋은 아파트입니다. 근데 이제 연식이 약 십오 년 정도가 되었기 때문에 어, 저는 상급 지역으로 좀, 어, 좀 신축 쪽으로 갈아타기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다시 사전에 대면 상담을 받으셔서 물건 추천을 받으셔야 되는데, 지금 약 십사억에서 십오억 구간에 머물러 있는 아파트 중에서도 지금 거의 이십 평대랑 가까운 금액 선에서 십이억대 선에서 초급매로 나와 있는 물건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런 물건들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가까운 쪽으로 봤을 때는 답십리 지역 일대로 보시되 좀 더 폭넓게 보셔서 답십리보다 더 좋은 상급지역 일대의 초급매 물건도 있으니까 다시 상담 받으셔서 전략 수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급지역 일대 선매수 후매도 전략, 왜 제가 이 전략을 말씀해 드리는지 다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A라는 장안동에 있는 래미안 아파트에 거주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아파트에서 저는 상급지역 일대 아파트로 갈아타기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가까운 쪽에서 우리가 봤을 때 뭐 청량리나 아니면 답십리 정도가 상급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답십리 아파트라고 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조건으로 갈아타기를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첫 번째 이유는 지금 현재 상급지역 일대에서 초급매 물건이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상급지역 초급매 물건을 반드시 우리는 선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런 좋은 기회가 없습니다. 지금 거의 신고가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조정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초급매 물건을 취득을 하셔야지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상급지역 초급매가 나오는 이유를 일단 먼저 살펴보셔야 되는데, 당연히 유월 일일 기준점이 어떤 날이죠? 종부세 기준일이 되는 겁니다. 종부세 기준일. 자, 따라서 지금 현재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배제로 인해서 지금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있는 다주택 수요층들이 지금 거의 급매 형식, 초급매 형식으로 물건을 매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 지역 답십리 주변만 보더라도요, 약 이십오 평 수준의 가격대에 초급매 물건 나와 있는 곳들도 몇 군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곳들을 잘 염두에서 보셔야 된다. 따라서 그런 상급지역 일대 초급매 물건 반드시 지금이 선매수해야 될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요건을 따져봤을 때, 그래, 선매수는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후매도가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선매수 후매도 하신 분들이 매도 자체가 대출 규제로 인해서 불가능해진 상황에 놓여 있어서 매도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나온 정책이죠. 일시적 이 주택자한테 양도소득세 완화 정책이 나왔습니다. 자, 이 완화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는 후매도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제가 선매수 후매도 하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기존에는 우리 A주택이라는 장안동 아파트는 서울 아파트죠. 당연히 조정대상 지역에 취득을 하셨습니다. 우리, 그죠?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이후에 취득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정대상 지역에 취득하신 거고, 또 답십리 아파트를 취득하신다라고 한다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신규 주택을 취득하신 겁니다. 자, 따라서 일식 이 주택에 대한 양도세 규제가 원래 A주택을 삼 년 이내에만 매도하면 되지만 우리는 조정과 조정이기 때문에 A주택을 일 년 이내에 매도해야 되고, 또 B주택에 일 년 이내 전입해야지 우리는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 A주택을 이 년 이내에만 매도하게 된다면 A주택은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라는 요건이 완화해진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전입을 하지 않아도 되고 또 일 년이라는 기간이 충족이 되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우리는 무조건 이 년 이내에만 매도를 하게 된다면 비과세를 받고 매도가 가능하게 된 상황이기 때문에 전입 요건도 없어지고 또 기한도 늘어나게 된 겁니다. 자, 따라서 매도할 수 있는 기한 자체가 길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는 거고, 또 여기에 자금 여력이 되지 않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전세를 같이 세팅해서 맞추셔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년 전세 낀 선매수가 가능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기존에는 일 년 이내에 매도하고 일 년 이내에 전입해야 되기 때문에 이 년 전세 세팅이 안 됐었던 건데, 이제는 이 년 이내 매도기 때문에 이 년 동안 전세를 우선적으로 같이 세팅하고 그리고 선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계약갱신을 사용하기 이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전입한다라고 통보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후 전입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우리는 전개할 수 있다. 따라서 상급적일 때 돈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우선적으로 일단 전세 낀 세팅으로 우리는 선매수가 가능해졌고, 또 여기에 충분한 시간, 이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기 때문에 먼저 매도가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임시 방편으로 단기 임대로 잠시 갔다가 그리고 이 년 전세가 만료된 이후에 우리는 후 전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뭐냐면 세 번째, 취득세 중과가 지금 현재 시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현재 우리처럼 일시적 이주택자는 예외 조건으로 예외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본세율로 취득이 가능해진 겁니다. 근데 다만 매도하는 일시적 이주택자니까 매도하는 기한이 있거든요. 자, 보통 조정과 조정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A주택을 일 년 이내에 매도해야지만 기본세율이 적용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지방세법 시행령 이십팔 조 오 호에 명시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일시적 이주택에 대한 어, 이 열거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근데 일 년 이내 매도 기한과 양도세 완화에 대한 이 년 이내 매도 기한이 상충되는 부분 아닙니까? 이 년 이내 매도하라 그랬는데 취득세는 일 년 이내 매도해야지 기본세율이에요. 그럼 만약에 일 년이 넘어가면 답십리 아파트 만약에 취득하는 순간 팔 점 사 퍼센트의 취등록세를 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충되는 부분이 굉장히 크다라는 얘기예요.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다만 앞전에 설명드린 이 지방세법 이십팔 조 오 호는 일시적 이 주택에 대한 기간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일시적 이 주택은 당연히 소득세법 시행령에 나와 있는 내용과 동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이 년 이내 매도로 바뀌었다면 당연히 A주택을 이 년 이내 매도할 경우 기본세율로 적용되는 이 지방세법 이십팔 조 오 호를 다시 개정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거는 법률 개정이 아닙니다. 세율을 바꾼다는 거, 다주택자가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의 중과를 받는 거는 법률 개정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거는 매도하는 기한, 일시적 이 주택에 대한 매도 기한이 명시되어 있는 부분은 시행령 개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윤석열 정부가 그냥 바로 바꾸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건 아마 바로 바꿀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바꿀 수밖에 없죠. 일시적 이 주택에 대해서 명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일시적 이 주택은 소득세법 시행령과 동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 년 이내로 바뀔 거다. 저는 그렇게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 안 바뀔 수가 없습니다. 일시적 이 주택 일 년 이내 매도 자체가 소득세법 시행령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일 년 이내로 어, 신, 신설이 된 겁니다. 따라서 무조건 저는 일 년 이내에서 이 년 이내로 바뀔 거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미리 선매수를 하셔야 된다. 만약에 이거 바뀔 때까지 우리는 기다렸다가 나중에 취득한다? 그러면 이 초급매 잡을 수 있습니까? 못 잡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이거 생각하지 필요 없이 무조건 바뀔 겁니다. 제가 볼 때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바뀝니다. 안 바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생각하시지 마시고 무조건 취득을 먼저 하셔라. 그리고 네 번째, 취득한 이후에 이 담보대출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이 금지선이 있어요. 이 금지선이 지금 현재 십오억이 초과되는 부분에 대한 초고가주택을 규정해서 담보대출이 한 푼 나오지 않죠. 이게 제가 볼 때 이십억 초과선으로 금지선이 어, 상향 조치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로 판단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집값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모든 세법에 대한 그 기준선들이 다 어, 상향 조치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담보대출에 대한 이 금지선 십오억 초과도 이십억으로 다시 금지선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십오억 구간에서 놀고 있었던 이런 상급지역 일대 아파트들, 이런 아파트들 이십억 가까이 올라갈 겁니다. 근데 우리는 거의 초급매 형식으로 잡은 겁니다. 그러면 시세 차익이 훨씬 더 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기존에는 저는 선매수 후매도를 반대했던 사람인데 정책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의 정책은 바뀐 시점이기 때문에 선매수를 지금 당장 하셔야지 훨씬 더 유리한 측면이 있을 거다. 그렇게 답변을 드리면서 반드시 사전에 다시 상담 받으셔서 훨씬 더 좋은 지역일 때 급매 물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